안녕하세요. 그러지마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 여러분의 소중한 휴가를 책임질 국내 휴가지 열 곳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탁 트인 자연, 잊지 못할 추억, 그리고 짜릿한 경험까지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제주도 사계절 아름다운 섬 제주. 여름의 제주는 더욱 특별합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즐기는 해양 액티비티, 시원한 폭포와 울창한 숲길에서의 산책, 그리고 신선한 해산물 요리까지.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해양 레저 시설과 친환경 숙소들이 더욱 다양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주의 푸르름 속에서 힐링하는 여름 휴가를 계획해보세요. 부산 젊음과 낭만이 가득한 해안 도시. 부산은 여름이면 해운대, 광안리 등 아름다운 해변에서 다양한 축제와 이벤트가 열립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해변을 거닐고 맛있는 음식들을 맛보는 즐거움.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해변 카페와 맛집들이 문을 열 예정이며 더욱 다채로운 문화 행사도 기대해 볼만합니다. 부산의 활기 넘치는 여름을 만끽하세요. 강릉 바다와 커피의 조화. 강릉은 아름다운 해변과 향긋한 커피, 그리고 다양한 볼거리가 어우러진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깨끗한 바다에서 서핑을 즐기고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세요. 또한 강릉의 유명한 커피거리에서 다양한 커피를 맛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관광시설과 편의시설이 확충될 예정이니 더욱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수 낭만적인 밤바다. 여수는 아름다운 야경과 낭만적인 분위기로 유명합니다. 밤바다를 가로지르는 케이블카를 타고 낭만적인 밤을 만끽하세요. 또한 다양한 해산물 요리와 향토 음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해양 관광시설과 숙소들이 문을 열 예정이며 더욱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여수의 낭만적인 여름밤을 경험해보세요. 경주 천년고도의 역사와 문화. 역사적인 유적지를 탐방하고 아름다운 연꽃 단지를 거닐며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문화체험 프로그램과 편의시설이 확충될 예정이니 더욱 알찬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경주의 역사와 문화를 느끼는 여름 휴가를 계획해보세요. 전주 맛과 멋의 고장. 전주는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한옥 마을로 유명합니다. 전주 비빔밥, 콩나물국밥 등 맛있는 음식을 맛보고 한옥 마을을 거닐며 전통적인 분위기를 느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먹거리와 즐길 거리가 더욱 풍성해질 예정입니다. 전주의 맛과 멋을 만끽하는 여름 휴가를 즐겨보세요. 울릉도 신비로운 섬. 울릉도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신비로운 분위기로 여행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울릉도의 독특한 지형을 감상하고 맑고 깨끗한 바다에서 스노클링을 즐겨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해양 액티비티와 숙소들이 생길 예정입니다. 울릉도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하는 특별한 여름 휴가를 계획해보세요. 남해 그림 같은 풍경. 남해는 아름다운 해안선과 그림 같은 풍경으로 유명합니다. 독일 마을, 다랭이 마을 등 이국적인 풍경을 감상하고 남해의 신선한 해산물을 맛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해양 관광시설과 편의시설이 확충될 예정입니다. 남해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여름 휴가를 즐겨보세요. 가평숲과 계곡의 조화. 가평은 울창한 숲과 시원한 계곡으로 유명합니다. 시원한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고 숲길을 따라 산책하며 자연을 만끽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캠핑장과 레저 시설이 생길 예정입니다. 가평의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단양 자연 속 힐링. 단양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레저 시설로 유명합니다. 패러글라이딩을 즐기며 짜릿한 경험을 하고 아름다운 동굴을 탐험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관광시설과 편의시설이 확충될 예정입니다. 단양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여름 휴가를 즐겨보세요. 오늘 추천해드린 열 곳 외에도 대한민국에는 멋진 여름 휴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곳을 선택하여 잊지 못할 여름 휴가를 만들어 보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